같은 직종에서 급여 차이가 가장 큰 직종이 아마 목회자일 것 같습니다. 연봉 수십억 원에서 수백만, 백만 원까지 아주 천양지차입니다. 담임 목사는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억대 넘는 사례비를 받는 교회도 그 교회 부목사는 자녀와 가정을 꾸리 끌어갈 충분한 사례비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도사일 경우는 더 심각하죠. 저희 방송에서는 담임 목사의 임금의 적정 수준, 그리고 임금 격차를 줄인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안은 최소 자립이 가능한 교회 목회자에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 국민연금연구원이 2017년에 발표한 성직자 노후소득 보장 실태 분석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개신교 목회자들의 소득 수준이 우리나라 4인 가구 최저 생계비에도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 합동 및 통합, 또 기독교 대한 감리회, 한국 기독교 장로회 등 4개 교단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목회자의 월평균 수입은 202만 1,000원으로 집계되는데, 이는 정부가 제시한 2017년 4인 가구 최저생계비 268만 428원의 4분의 3 수준입니다. 2020년 12월 30일 전도사닷컴에서 개최한 목회자의 경제현실 진단과 대책이라는 좌담회에서 주빌리 목회지원센터 현창환 목사는 지난 2019년 9월 정부에서 자녀 장려금과 근로장려금을 지급했는데 기준이 부부합산소득 4천만 원이었다. 이것은 월소득이 300만 원 정도 되는 걸로 도시 근로자 평균 임금에 해당한다. 그런데 한국목회자협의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월평균 목회자의 사례비가 176만 원에 불과하다. 목회자가 월 300만 원 이상 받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가난하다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네.
좌담회에서 정재영 실천신학대학교 대학원 교수는 한 교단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한 대도시의 30여 개의 교회 중 평균 사례비가 150만 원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4개 교회에서는 사례비를 받지 못했다고 해요. 근데 한국 교회가 7만 개 정도라고 볼 때 약 절반가량은 아주 극빈층으로 보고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교회 절반에 가까운 목회자들이 최저 생계비도 안 되는 급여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는 너무나 부끄러운 교회 자화상일 것 같아요. 이 문제를 목회자의 생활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개교의 문제로 또 아니면 목회자 개인의 문제로 맡기기엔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목사와 교회가 자신의 소신을 지키고 목회 철학을 위해서 이중직 혹은 삼중직을 하고, 또 목사의 아내가 직장생활을 하고, 또 교회가 카페를 열거나 혹은 복지관을 열어서 이런 어떤 목회와 또 어떤 재정을 충당하기 위한 방법도 있지만, 이런 모든 방향과 상황이 모든 것 꼭 맞는 해결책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게다가 목회자를 양성하는 교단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미자립 교회를 위한 재정 지원이 있긴 하지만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금액도 그렇게 실질적으로 다가오는 금액이 또 아닙니다. 교단 소속 목회라는 책임과 헌신을 요구하지만 어떤 같은 공동체 일원으로서 주는 혜택과 복지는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교회, 한 몸이라는 교회의 어떤 공동체성이 교단 정면으로 봤을 때는 부족해 보입니다. 이런 목회자의 임금 격차, 또 최저생계비 보장을 위해서 몇 가지 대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세군이나 성공회 교회 같은 모델로 교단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 두 교단은 가톨릭 교회처럼 교회의 재정과 교인들의 수에 따라 목회자 임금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교단에서 일괄적으로 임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대한성공회에서는 사제로 서품을 받은 해부터 기본급에 1호봉씩 올라가는 호봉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호봉제는 전 교구 사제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됩니다. 이 같은 사례비 원칙은 교회를 담임하는 경우나 아니면은 성공회 본부에서 기간 후 근무한 사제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구세군도 신학교를 졸업하고 사관으로 임명되면 4인 가족 최저생계비 수준인 140만에서 150만 원을 급여로 지원받고 있고요. 10년 이상 사역하면 급여가 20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또 구세군은 대부분 부부가 사관이기 때문에 가정당 수입이 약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 되는 것입니다. 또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녀 교육 수당도 별도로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교단이 일괄적으로 임금을 지불한다면 목회자들끼리 임금 격차나 또 생활 격차를 줄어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정책을 시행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방법은 각 교단이 가진 재정을 이용해서 미자립교회 목회자나 최저생계비조차 벌기 어려운 목회자에게 일괄적으로 지불하는 것입니다. 즉, 교단 목회자를 위한 기본소득을 주자는 의견인데 바로 감리교 목회자 모임 새물결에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소득은 모든 사회 구성원의 적절한 삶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가가 모든 구성원에게 개별적으로 아무런 조건 없이 정기적으로 지급하는 것입니다. 현재 자본주의 구조와 방식은 빈부의 격차를 심하게 만들고 또 안정적인 직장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직장을 잃고 일자리를 구할 수 없는 이들이 늘어나고 제대로 된 소득을 얻지 못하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많아진 이런 코로나 시국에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단이 가지고 있는 재정과 더불어서 교단의 대형교회가 미자립교회와 최저생계비조차 받기 어려운 목회자를 위해서 기금을 마련해서 지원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새물결 모임의 주장에 따르면 2018년 감리회 개교회 총 수입 예산은 1조 1,500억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사역 중인 목회자의 총수는 2019년 대비해서 1,500명, 기간 목회자들을 제외하면 8,300여 명인데 이 중 미자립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목회자는 약 3,500명 내외일 것으로 추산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감리회 소속 미자립교회 목회자 전원에게 월평균 200만 원, 연 2,400만 원의 급여를 제공한다고 가정할 경우에 연간 소요 비용은 840억 원으로 감리회 개최교회 총 헌금 수입액의 약 7.5%이므로 이 금액은 개교회 선교비나 분담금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게 이 새물결의 주장입니다.
네. 이런 논의가 의미 있는 것은 목회자의 양극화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인 동시에 교회의 공공성과 연합과 일치에 대한 구체적인 활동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본생활 보장이 된다면 목회자들이 소신 있고 또 실험적인 목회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절반에 가까운 미자립 교회의 목회자 생활비 부담이 줄어들어 목회자 청빙이 어려운 그런 곳, 목회자를 모시기 어려운 곳에서도 이렇게 미자립 교회를 위한 지원이 확충된다면 그렇게 어려운 목회자에서 감당할 수 있는, 어려운 목회자에서, 목회지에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목회자 청빙이 가능할 것이라는 효과가 기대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